불광불급, 즉 미치지 않으면 미칠 수 없다. 듣자마자 부담스럽죠. 근데 말이죠. 진짜 미쳐야 뭔가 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리고 그 미침이 세상을 바꿉니다. 그냥 적당히 해서는 적당한 인생밖에 안 나옵니다. 세상은요, 열정 있는 사람을 기억하지 않아요. 한 분야에 미친 사람만 기억합니다. 그냥 좋아하는 수준으론 안 돼요. 좋아하는 건 남들도 하거든요. 근데 미치면 어떻게 되나요? 그 순간부터는 경쟁자가 없습니다. 스티브 잡스는 맥북 알루미늄 테두리 곡선 하나 때문에 제품 출시를 몇 달이나 미뤘어요. 완벽하지 않으면 출시하지 마. 이게 그의 철학이었죠. 17번 야근을 지시받은 디자이너들이 밤새며 울고 엔지니어들이 머리 싸매도 잡스는 말했습니다. 예술은 미친 사람이 만든다. 그래서 애플은 그냥 전자기기가 아닌 철학을 가진 브랜드가 된 거예요. 마이크 타이슨의 사례도 있어요. 16살 때 하루에 400번씩 주먹을 쳤어요. 누가 시켜서? 아니요. 자기가 미쳐 있었어요. 나는 짐승이 될 거야 라고 말하며 거울 보면서 울면서 주먹질을 했대요. 그 결과 20살에 세계 챔피언. 인생의 절반이 감옥이었지만 나머지 절반은 전설이었습니다. 자, 이제 질문해봅시다. 나는 요즘 뭐에 미쳐있지? 잠깐만, 요즘 아무것도 하기 싫어. 그 생각조차 반복하면 뇌는 그게 내 기본 상태구나 라고 배웁니다. 그래서 뇌를 속여야 해요. 태도를 바꾸면 뇌는 따라옵니다. 나는 이 일에 미쳤다. 나는 이게 안 되면 미치는 사람이다. 그렇게 매일 선언하세요. 그러면 뇌는 거짓말도 진심으로 받아들입니다. 미치지 않으면요, 남들만큼 하고 남들만큼 삽니다. 근데 남들처럼 살고 싶었나요? 그랬다면 지금 이 영상 안 보고 있었겠죠. 진짜 미치면 하루가 24시간이 아니에요. 시간이 아니라 생존처럼 움직입니다. 그때의 몰입은 남이 보기엔 광기지만 본인에겐 유일한 탈출구예요. 불광불급, 세상이 원하는 건요, 예의 바른 노력가가 아니라 자기 일에 미쳐버린 미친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당신 하나쯤은요, 미쳐도 됩니다. 어차피 평범해도 욕먹어요. 그러나 미치면 전설이 됩니다.